안녕하세요. 징동코리아 정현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운송 모드별로 견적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운송사를 알아보시거나 바이어로부터 신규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운송비를 새로 산출하고 비교 견적을 하실 텐데요. 견적 내용을 확실히 이해하고 물류비를 계산할 줄 알아야 물류사와의 비용 분쟁도 줄어들고 판매 원가 구조 확인이 가능해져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항공, 해상, 특송, 운송 모드별로 견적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한국에서 해외로 배송하는 방법은 크게 항공, 특송, 해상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처음 글로벌 셀링을 하실 때 가장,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방법은 특송이며, 최근 들어 아마존 에프비에이에 대량으로 입고하시는 경우에는 항공이나 해상도 많이 선호하고 계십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항공과 특송 시장이 명확히 구분된 편이었습니다. 국가마다 차이는 있지만 보통 백 킬로미터 이상만 되어도 항공 forwarding이 특송보다 저렴해 저렴하고 운송 속도도 빨라 선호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기간 동안 항공편이 감소하면서 자체 비행기를 보유한 특송사로 물량이 급격하게 몰렸고, 항공 forwarding만 이용하던 고객들도 특송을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가 종료되었지만 경기가 좋지 않아 항공 물량이 전반적으로 감소한 상황이나 여전히 몇백 킬로에서 톤 단위 중량화물 운송에서 특송이 더 저렴한 경우도 종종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해상의 경우 기본적으로 발생하는 부대 비용이 있어 박스 단위의 소량 화물 운송에는 적합하진 않습니다. 몇 년 전부터 박스 단위로 아마존 에프비에이에 입고해주는 물류사도 등장했지만 가격 대비 배송 시간과 리스크 등을 감안했을 때 초기 테스트, 시장 반응 확인 위한 소량 배송 용도로만 이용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해상의 경우 최소 단위인 일 씨비엠 이상의 경우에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견적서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해상입니다. 해상은 컨테이너를 나 혼자 임대해서 사용하는 에프씨엘과 컨테이너 공간을 여러 기업이 나누어 쓰는 엘씨엘로 구분하는데요. 먼저 엘씨엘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박스 안을 보시면 견적 요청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정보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박스 수량이나 팔레트 수량은 어떻게 되는지, 씨비엠은 어떻게 되는지, 어, 그리고 출발하는 항과 도착지 항은 어디인지, 그리고 인코텀즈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견적 요청한 내용이 맞다면 아래 항목들을 하나씩 확인, 확인합니다. Ocean freight, 기본적인 해상 운임입니다. 엘에스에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에서 이천이십 년에 환경오염 방지를 위해 기존에 사용하던 선박 고유황유를 저유황유로 변경해 사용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올라간 비용 부담을 선사들은 화주에게 청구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유류할증료의 종류, 한 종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씨엘의 경우 씨에프에스에서 컨테이, 컨테이너 작업을 하며 비용이 발생하게 되고요. 티에이치씨는 Terminal Handling Charge로 터미널에서 배를 선적 또는 양하할 때 발생하는 크레인 사용 요금과 터미널에서의 화물 취급, 취급 비용입니다. Wharfage는 부두 사용료로 인천항, 부산항 등 항, 항만마다 비용이 상이하며 drayage는 셔틀 비용으로 씨에프에스에서 씨오아이까지 운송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디오씨는 비엘 발행 비용, customs는 수출신고 필증 발행 비용, 픽업은 픽업지에서 씨에프에스까지 운반하는 비용을 의미합니다. 네, 티에이치씨는 앞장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 또 나온 이유는 도착지에서도 발생하는 비용이기 때문입니다. Security fee는 보안할증료, 보통 엑스레이를 통과한다거나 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카프는 환율 변동 할증료, 이알에스는 Emergency Risk Surcharge로 모두 전쟁, 코로나 등의 천재지변과 글로벌 전, 재난 상황에서 환율, 유가, 선임 등의 변동이 클 때 손해를 막기 위해 위한 수수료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용을 계산할 때는 단위와 통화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씨비엠 단위라면 비용에서 씨비엠만큼을 곱해야 가격이 산출되며 비엘 또는 shipment인 경우 해당 운송건에 한 번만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환율은 달러인지 원화인지 파운드인지 잘 확인하셔서 계산, 계산하셔야 하고요. 이제 에프씨엘 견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엘씨엘에 비해 항목이 굉장히 간단하죠. 에프씨엘은 일반적인 컨테이너 운송의 경우 이십 피트와 사십 피트로 구분되며 사십 피트의 경우 high cubic이라고 불리는 높이가 조금 더 높은 컨테이너를 선호하게 되는데 보통 일반 사십 피트 컨테이너와 운임 차이가 없어 화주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에프씨엘의 경우 운임 단위가 씨비엠이 아닌 컨테이너당 비용이 청구되고요. 오에프, 피에스에스, 엘에스에스 모두 앞에 엘씨엘에서 설명드렸습니다. 항만 비용은 티에이치씨를 의미하며 부두 사용료는 wharfage를 의미합니다. 에프씨엘의 경우 픽업은 컨테이너를 수출자 공장, 물류센터에서 픽업하여 항만까지 이동하는 비용입니다. 그 밖에 warehouse 더블유에이치 storage 비용은 warehouse에 보관하는 비용을 의미하게 되고요. 그 밖에 customs inspection fee는 세관에서 혹시 검사건으로 지정이 되는 경우 검사 대행하는 수수료 비용을 의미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해상 운임 견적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항공 forwarding의 경우에도 박스에서 견적 요청한 내용들이 맞는지 먼저 확인, 확인하게 됩니다. 이상이 없다면 항공편을 세 가지 옵션 중에 선택할 수 있도록 하였네요. 직항인지 경유편인지와 항공사 스케줄을 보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에서 공항까지 픽업 비용과 수출신고 필증 비용, terminal handling charge 비용이 나와 있고요. 에이엠에스는 Advanced Manifest Service Fee로 화물이 출항하기 전 도착지에 화물에 대한 정보를 신고하는 비용을 의미합니다. 이디아이는 에이엠에스와 유사한 비용으로 물류사마다 용어를 다르게 선택하여 사용하, 사용하고 있습니다. 항공도 마찬가지로 비용 계산 시에 다, 단위와 통화를 잘 보고 계산해야 합니다. 킬로그램당 발생하는 비용인지 비엘 또는 shipment당 한 번씩만 발생하는 비용인지 확인하고 통화 역시 달러인지 원화인지 유로인지 잘 보고 계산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글로벌 특송사 운임표 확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송사들은 대부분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전 세계 국가를 존으로 묶어 국가와 국가가 다르더라도 인근 지역인 경우 동일한 단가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과 캐나다가 동일하고 프랑스와 독일이 같은 운임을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이 존별로 무게 단위 운임을 결정하여 보통 일 년 단위로 동일한 운임을 적용합니다. 한국에서 프랑스로 삼 킬로그램의 화물을 보낸다고 가정하면 프랑스는 육 존이고 십구만 오천칠백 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보통 유류 할증료와 최근에는 성수기 할증료가 별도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만약 유류, 유류할증료가 이십 퍼센트, 성수기 할증료가 킬로그램당 오백 원이라고 가정하면 십구만 오천칠백 원에서 삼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성수기 할증료 천오백 원을 더한 후 유류할증료가 이십 퍼센트이므로 일 점 일을 곱하시면 최종 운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송사들은 운임 산정 시 청구 기준 중량, chargeable weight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화물의 무게는 영 점 오 킬로그램로 가볍더라도 부피가 큰 경우 영 점 오 킬로그램보다 많은 운임이 청구될 수 있습니다. 부피 중량은 보통 볼륨 웨이트라고도 불리며 가로, 세로, 높이, 센티미터 단위로 곱한 값에 특송사들은 나누기 오천, 항공 forwarding은 일반적으로 육천을 한 값을 적용합니다. 그로스 웨이트와 볼륨 웨이트 중 큰 수치를 청구 중량으로 결정하여 운임을, 청구 운임을 산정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해외 운송의 경우에는 가능한 부피, 포장 부피를 최소화하여 발송하는 것이 운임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운송 모드별로 견적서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